내 어린 시절 우연히.
이 노래 다들 아시죠? 네, 루피가 해적왕이 되기 위해 원피스를 찾아 대양을 누비는 만화 원피스의 오프닝곡으로 유명한 우리의 꿈입니다. 다들 원피스를 보면서 저 넓은 바다를 누비는 꿈 한 번씩은 꿔보지 않았나요? 루피가 조로, 상디, 나미, 우솝 등등 동료를 하나둘 늘려가는 걸 보면서 만약에 원피스를 찾아 떠난다면 내 배에는 어떤 동료들을 태워 떠날지 괜히 고민해보기도 하고 말이죠. 일단 바다에서 길을 찾을 줄 아는 항해사는 있어야 할 것 같고 배가 갈 수 있도록 기기를 정비하는 기관사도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그런데 만화에서가 아니라 실제로 이 사람들을 구하려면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아니, 그 전에 이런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서 뿅 하고 나타나는 거죠? 그걸 알고 싶다면 먼저 알아봐야 할 게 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운산업의 근간 국립한국해양대학교 해사대학에 대해 한번 알아봅니다. 어떤가요? 이 모습이 국립한국해양대학교가 위치한 조도입니다. 자갈해변을 비롯해 내면이 모두 바다로 되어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죠. 여러분들이 이곳에 가면 두 부류의 학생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이런 제복을 입은 학생들과 일반 사복을 입고 있는 학생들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눈치를 채셨다시피 제복을 입은 학생들이 미래의 해기사가 될 해사대학의 학생들입니다. 1991년, 그전까지는 단과대학에 불과했던 한국해양대학교는 비로소 종합대학으로 개편되는데요. 이때 한국해양대학교의 가장 중점인 선박을 운용하는 해기사, 즉 항해사와 기관사를 배출하는 역할은 해사대학으로 물려주게 됩니다. 루피가 원피스를 찾아 항해를 계속하고 싶다면 단순히 한국해양대학교 학생이 아니라 한국해양대학교 내에 해사대학 학생들을 동료로 삼아야 하는 거죠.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면 항해사인 나미와 기관사인 프랑키는 아마도 한국해양대학교 해사대학 졸업생일 겁니다. 아, 한국해양대학교 학군단을 나오면 해군 혹은 해병대의 장교가 될 수도 있으니 여기엔 루피의 친구 코비도 다닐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나미처럼 항해사가 혹은 프랑키처럼 기관사가 되고 싶다면 어떤 학부에 들어가야 할까요? 해사대학은 항해융합학부, 기관시스템공학부, 해양경찰학부, 해사인공지능보안학부 이렇게 네 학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각 학부 안에는 여러 전공들이 있지만 워낙 전공이 많고 복잡하니 우리 간단하게 보자고요. 항해융합학부는 기본적으로 유능한 항해사를 양성하는 학부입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알듯이 바다지도인 해도를 보고 목적지로 향하는 바닷길을 찾아내죠. 딱 원피스에서 나미가 하는 일이죠. 기관시스템공학부는 기본적으로 선박기관사를 양성하는 학부입니다. 기관사는 가장 중요한 엔진을 포함해 선박의 전체적인 기기 보수와 정비를 책임집니다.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프랑키가 타기 전에 우솝 동료로 합류한 뒤에 프랑키가 하는 일이죠. 나머지 두 학부, 해양경찰학부와 해사인공지능보안학부는 각자 전공을 살려 진로를 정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항해사 혹은 기관사 면허를 취득하고 졸업하기 때문에 어느 길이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남학생들의 경우 해사대학을 졸업하고 난 후 해운회사에서 해기사로 3년 일하는 것으로 현역복무를 대체할 테니 기본적으로는 모두들 해기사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 다시 말해 해사대학을 다니는 모든 학생들은 모두 저 먼 대양을 향해 꿈을 펼칠 준비를 하고 있는 미래의 항해사와 기관사인 셈이죠. 하나 더 추가하자면 이상기후변화, 해양 및 대기오염 같은 환경 이슈가 많은 요즘 해사대학에서는 해양환경 보호를 목적으로 친환경 연료, 전기 추진, 그리고 자율운항 시스템과 같은 첨단 기술들을 학생들과 함께 연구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졸업생들이 해당 분야로 진출하고 있다니 아주 미래지향적인걸요. 제복을 입은 해사대생들은 특별한 수업을 듣습니다. 선박을 몰기 위해서는 당연히 다른 일반 학생들과는 다른 특별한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대표적으로 항해 시뮬레이션 수업이 있습니다. 항해 시뮬레이션 수업은 말 그대로 선박을 항해하는 방법을 실습하는 수업입니다. 어디서 이런 수업을 받는 대학생들을 본 적이 있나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해사대학 학생들은 3학년이 되면 모든 생활을 선박에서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3학년의 두 학기 중 한 학기는 학교 외부의 해운회사로 외부 실습을 가게 되고 남은 학기는 학교 실습선인 한나라호 혹은 한바다호를 타고 동기들과 함께 정기적으로 연안항해, 원양항해를 나가게 됩니다. 가까우면 일본이나 홍콩, 멀면 동남아시아까지 동기들과 실습선을 타고 함께 실습을 나간다니 낭만이 장난 아니겠는데요. 낭만 이야기가 나와서 하나 더 말해보자면 해사대학 학생들의 동아리는 더 낭만 넘칩니다. 다시 한번 조도의 모습을 볼까요? 캠퍼스를 둘러싼 바다. 여러분들은 이런 바다가 있다면 어떤 동아리 활동을 하고 싶나요? 당연히 해양 스포츠 동아리죠. 윈드서핑, 요트, 카누, 조정부터 다른 다양한 해양 관련 동아리들까지 이렇게 낭만 넘치는 동아리를 가진 학교가 또 있을까요? 게다가 해사대학 학생들은 1년에 대학 축제를 두 번이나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한 번은 해양대 전체가 참여하는 해양대 축제, 또 한 번은 해사대 학생들이 주관하는 해대인의 밤까지. 이거 이거 알면 알수록 국립한국해양대학교 해사대학의 낭만이 치사량 이상으로 가득한 거 아닌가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알려드리자면 해사대생이 되면 수업료와 관복비, 기숙사비에 식비까지 국가에서 지급해줍니다. 왜냐고요? 해운산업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우리나라에서는 해기사를 양성하는 일이 그만큼이나 중요하기 때문이죠. 낭만의 현실적인 이유까지 국립한국해양대학교 해사대생이 안 될 이유가 없겠는데요. 우리나라가 대외무역 의존도가 엄청 높은 나라인 거 다들 아시죠? 정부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2021년 총 수출입량인 9억 5,800만 톤 중 해상 물동량이 9억 5,500만 톤입니다. 비율로 보면 해상 물동량이 전체 물동량의 99.7%를 차지하고 있는 건데요. 이 정도면 해상 물동량을 전체 물동량이라고 보아도 될 것 같은 수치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나라는 어떤 이유가 되었든 바닷길이 막힌다면 어마어마한 손실을 받을 거라는 사실이죠. 아니 사실 15일만 막혀도 한국 경제의 근간이 되는 산업들이 붕괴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100일 동안이나 바닷길이 막힌다면 어떻게 될까요? 국가가 완전히 붕괴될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바닷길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이야기입니다.
국립한국해양대학교의 모태인 진해고등상선학교를 세운 해당 이시영 박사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앞으로 우리 국민이 잘 살기 위해선 국내에서 제품을 만들어 배에다가 싣고 수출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선 해기사를 양성하기 위한 교육기관이 필요하다. 자, 어떤가요? 낭만도 우리나라의 미래도 모두 걸린 저 바다. 모두들 낭만과 미래를 향해 바다로 나아갈 준비 되셨나요? 그렇다면 너 국립한국해양대학교 해사대학의 동료가 되라.